칡느타리 제가 이렇게 두 번째 칡느타리 원형 가져온 거예요. 지금 다 늙어가지고 제가 관리를 안 했더니 하얗게 떠버렸어요. 버섯이 탱탱하지도 않고 색깔이 누렇습니다. 지금 오늘은 수확을 해서 이거를 뭐 요리를 해 먹든지 또 무게 한번 재볼게요. 수확해 볼게요. 한 번에 달라가니까. 보세요. 버섯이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버섯 보시면 이 부분이 제일 맛있어요, 사실은. 이렇게 거의 버섯 아파트죠? 층층이 이렇게. 이런 게 만약에 마트에서 팔면 서로 집어가고 난리 날 건데요. 자, 올려보겠습니다. 1.7, 1.73. 여기 칡느타리 버섯 오늘 튀김을 한번 해 먹어볼 거예요. 느타리 버섯 튀김. 좀 칼로 밑둥을 좀 이렇게 따가지고 다는 못하고 원하는 양만큼만 할게요. 이걸 한번 삶아야 돼요. 데쳐야 돼요. 혹시 또 그냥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삶는 게 낫잖아요. 오늘 야외에서 저희 체험학습장인데 제가 튀김을 간단하게 해 보겠습니다. 이 버섯이 양이 상당히 많아요. 보시면은 이거 다 할 수는 없어. 너무 많아서 이건 다른 요리로 또 해 먹고요. 이건 튀김 할 것만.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가스통을 좀 이렇게 절반씩 잘라서 저런 식으로 저희 체험학습 때 쓰는 아궁이거든요. 장작불로 밥을 해 먹을 때, 캠핑장에서 막 해 먹을 때 가족들하고 체험학습 손님들하고 밥 짓기 체험할 때 쓰는 건데, 여기다가 지금 물을 넣고 팔팔 끓여놨어요. 불 지피는 거 너무 쉽죠? 여기서 팔팔 끓으니까 버섯을 한번 제가 한번 데치겠습니다. 산에서 따온 표고버섯도 넣을게요. 표고버섯입니다. 팔팔 끓어 올라서 버섯을 건지겠습니다. 어휴, 음이 떨어져 없이요. 됐어요. 찬물로 헹굴게요.
이렇게 하면 육질이 쫄깃쫄깃하겠네. 찬물이니까. 콕 짜야 돼, 이제. 물 헹구고. 물을 짤게요. 물이 많으면 버섯 튀김옷이 또 안 입혀지니까. 그래서 야외에서는 간단하게 할게요. 봉지에다가 밀가루 좀 넣을게요. 밀가루 좀 붓고, 밀가루 이렇게 붓잖아요. 버섯에 넣으면 됩니다. 간단해요. 누구든지 할 수 있고, 이렇게 흔들어 버리면 튀김옷이 잘 익어요. 이것도 간단하잖아요. 뭐 준비하고 뭐 준비하고 하는 것보다 봉지 하나만 있으면 다 해결돼요. 보시면 손으로 한 것보다 더 잘 됐네. 이것만 그냥 기름에 넣어갖고 튀겨버리면 돼요. 간도 되겠습니까? 기름 많이 넣겠습니다. 3분의 1만 넣을게요. 됐습니다. 아이고, 여기다 부어놓고 하나씩 넣고 여기다 건질게요. 아이고, 막 잘 튀겨지네. 불이 세가지고. 원래 서로 붙으면 안 돼요, 이것도. 어우, 막 기가 막히네. 이거 떠오르면 튀겨지는 거잖아요. 아이고, 참말로 기가 막히네. 아이고, 이거 한 번 더 튀겨야 돼요. 한 번 더 튀길게요. 자, 한 번 더 튀깁니다. 두 번은 튀겨야지 바삭바삭해져요. 가마솥 하니까 엄청나네요. 끓는 점이.
아유, 버섯은 참고로 칼로리가 낮아요. 10칼로리 정도밖에 안 되니까. 아, 이제 키친타월 깔고. 아유, 잘 튀겼다. 기가 막히네. 소스만 맛있으면. 이 칡느타리가 한 4분의 1밖에 안 했는데 양이 이렇게 많냐. 아는 동생이 저희 농장에 왔는데 좀 데리고 올게요. 먹여야 되니까. 가게! 가게! 가자고! 뭐로 하자고! 안녕하세요. 여기는 여기 우리 동두천에서 장수풍뎅이하고 사슴벌레 키우는 다운 곤충농장 사장님입니다. 한번 소개 한번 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일하러 왔다가 새참 먹게 생겼네요. <laughs>
혹시 애완인들 많이 많이 이렇게 다운 곤충농장 이용해 주세요. 인터넷 들어가 보시면 장수풍뎅이 사슴벌레 많이 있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건?
자, 이거는 이제 와사비. 혹시 본 적 있어요?
아, 생와사비.
응, 본 적 있어요?
본 적은 없어요.
아, 와사비인데 우리나라 토종.
예, 먹어는 봤는데.
일본 게 아니고 토종인데 갈아 먹어야 돼. 이게 강판인데 철원에서 나오는 거. 그냥 동생이 또 있어가지고 다행히 또 먹일 수 있는 지금 기회가 왔네요. 와사비는 좀 콩기름이나 기름기 같은 거, 기름진 음식에 맞고요. 일본인들이 엄청나게 먹잖아요. 주식처럼. 이게 항균이나 뭐 그런 병균 죽이는 역할을 해가지고 오늘 버섯 튀김은 와사비장에 먹겠습니다. 생와사비 직접 먹어본 적 있어요? 생와사비? 직접 먹어보죠?
먹어봐.
직접. 생 갈은 거.
다른 거 안 먹었더니.
<laughs> 살짝 먹어봐.
예. 배추.
이게 엄청 강하진 않는데 해치보다는. 어때요?
아, 쏘네요.
네? 순해요? 아, <laughs> 쏜다고.
쏜다고.
이게 한 뿌리에 보통 몇천 원 해요, 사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담궈가지고 담글 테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배고팠을 건데 여기 와가지고 우리 농장에 와서 지금 이렇게 서로 많은 도움을 주고받고 하고 있습니다. 한번 찍어 드셔보세요. 그치? 여기다 내려볼까? 여기다 좀 내려놓고. 튀김옷으로 튀겼기 때문에 근데 밥 먹고 왔어? 참.
어때?
다행히 일하는 시간에 와가지고. 나도 오늘 걱정했거든. 또 혼자 하는 것보다 또 같이. 맛 어때?
어휴, 맛있는데.
<laughs> 와사비장이 맛있어. 와, 다르긴 다르다. 깔끔하네. 이상하게 이거 먹으면 식욕은 땡기더라, 갑자기. 혀가 반응이 틀려. 많이 먹어요.
네.
동생인데 좀 친하면서도 불편한 관계해가지고 <laughs> 요자가 한 번씩 나옵니다. <laughs> 그게 너무 편하면 또 반말하면 또 서로 그러니까 저는 이상하게 요자가 잘 나와요, 이 친구한테는. 많이 먹어. 너무 맛있다. 갑자기 맛이 틀려져 보네. 아까는. 짜다. 근데 간장 너무 많이 치니까. 식초 좀 넣어야 되겠다. 살짝만 넣을게요. 너무 쉬는 거 아니야? 먹어봐요. 난 맛있긴 맛있네. 아까보다 훨씬 맛있네. 좀 더 새콤하다. 요거부터 한 잔 먹어.
네.
<laughs>
다음에 또 오면 또 해주세요.
아, 다음에는 저기 밑에가 피레미가 엄청나게 많아.
맛있네.
피레미 튀김. 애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내가 피레미 튀김 100% 해먹는 거야.
헐.
<laughs> 맛도 좋고 아주 버섯 하니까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도 꼭 야외에서 이렇게 튀김 먹는 것도 괜찮네요. 감사합니다.